네, 일 번입니다. 자, 지구온난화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삼 번 보면 기상조건의 변화는 대기오염 발생 횟수와 오염 농도에 영향을 준다. 네, 맞는 기상조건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죠. 그럼 일 번 같은 경우는 지구온난화에 의한 해면 상승은 지역의 특수성에 관계없이 전 지구적으로 동일하게 발생된다라고 하는데, 아, 다르게 발생되죠. 어, 그다음 이 번 오존의 분해 반응을 촉진시켜 대류권의 오존 농도가 지속적으로, 예, 감소한다가 아니라 증가한다. 맞을 거고요. 사 번, 어, 뭐, 이 기상, 기온 상승과 이에 따른 토양의 건조화는 남반계 생물의 성장에는 영향을 주지만 북반계 생물의 성장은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영향을 주죠. 예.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실내 공기 오염물질 중 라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는데, 자, 일 번 보면 무취의 기체로 액화시 푸른색을 쓴다라고 했는데, 에, 라돈은 무취이면서 무색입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맞는 표현이고요. 삼 번 다음 중 팬, 펜, 펜의 구조식은 어떤 것이냐 여러분, 예, 자주 출제되는 내용인데요. 이 메틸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C가 있고 산소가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엔오투로 연결되어 있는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자, 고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온위가 변하지 않고 일정할 때 대기의 상태는, 아, 결국 이제 온위 같은 경우는 거-, 환경 감열하고 건조 단열 감열하고 어떤 비교에 의해서 우리가 정할 수 있는데, 온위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바로 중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온위가 일정할 때는 중립, 중립의 대기 상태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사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흑체 표면 온도가 천오백 케이에서 천팔백 케이로 증가했을 경우, 아, 흑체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몇 배가 되겠나? 단 스테판 볼츠만 법칙 기준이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방출되는 에너지는 시그마 곱하기 절대온도 사승에 비례한다라는 식이 바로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인데요. 여기에 이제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 결국은 방출되는 에너지는 절대온도 사에 비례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원하는 답을 구하려면 일단 천오백 켈빈 온도에서 천팔백 켈빈 온도로, 어, 바뀌었을 때 사승에 비례하기 때문에 요거를 사승에서, 어, 계산을 풀면 이 점 공칠이 나옵니다. 그럼 약 이 점 일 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인데요. 써멀 럭스, 즉 열적 넉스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보면 육 번은 삼 번이 답입니다. 연수의 온도가 증가함에 따라서 엔오의 생산량이 감소가 아니라 증가하게 되죠. 말 그대로 써멀 럭스는 열적인 조건에서, 온도가 높은 조건에서 많이 나오는 질소산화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온도가 올라가면 녹스는 증가하는 게 맞습니다. 자, 나머지는 맞는 표현이고요. 자, 칠 번 다음 중 연기의 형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면 일 번 보면 지붕형, 상층이 안정, 상층이 안정하고 하층이 불안정하다 라고 한 거는 그거는 이제 훈증형을 의미하고 있어요. 훈증형. 예, 그래서 지붕형 같은 경우는 반대죠. 이 훈증형과 반대로 상층이 불안정, 하층이 안정, 이런 형태가 바로 지붕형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돼서 이 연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굴뚝을, 굴뚝의 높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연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바로 지붕형. 그래서, 그래서 상층은 불안정, 하층은 안정, 이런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칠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대기오염 모델 중 수용 모델, 수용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수용 모델하고 이제 분산 모델을 크게 두 가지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죠. 자, 보면, 어, 일 번 오염물질의 농도 예측을 위해 오염원의 조업, 조업 및 운영 상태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다. 얘는 분산 모델에 대한 표현이죠. 그래서 분산 모델은 오염원에 대한 모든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수용 모델은 그런 오염원에 대한 그런 조건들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팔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픽스의 확산 방정식의 기본 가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구 번 보면 이 번 풍속이 높이에 반비례한다 라고 했는데, 예, 픽스의 법칙에서는 풍속은 엑스, 와이, 제트 좌표 내에 어느 점에서든 일정합니다. 그래서, 어, 변하지 않는다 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 반비례한다 라는 것들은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구 번의 답은 이 번이고요. 십 번 대표적인 오염물질인 씨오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라고 물었는데요. 십 번은 삼 번 대기 중의 씨오투는 바다에 많은 양이 흡수되나 식물에게 흡수되는 양보다는 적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죠. 가장 많은 흡수원이 바로 바다가 되겠습니다. 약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고요. 식물에게 흡수되는 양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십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십일 번에 다음 악취물질 중 최소 감지 농도가 아, 가장 낮은 것은, 이건 자주 출제되죠. 예, 아마 여러분들이 외우셨을 겁니다. 그렇죠? 영 점 영영영오로 황화수소가 가장 낮습니다. 자, 보면, 어, 암모니아는 영 점 일로 가장 높고요. 예, 그다음 아세톤, 그 다음에 톨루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거 황화수소 영 점 영영오, 어, 꼭 기억하시고, 암모니아 가장 높은 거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자, 십이 번 실내 공기 오염물질 중 석면의 위험성은 점점 커지고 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석면의 분류에 해당하는 것은, 그래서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석면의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으로 백석면이라고도 한다. 아, 섬유 다발의 형태로 가늘고 잘 휘어지며 이상적인 화학식은 엠지 쓰리 에스아이 투 오 파이브, 그 다음에 오에이치, 그 다음에 사 이렇게다라고 하는 건데, 아, 우리 백석면 하면 일 번에 예, 크리소타일이 되겠습니다. 일 번 크리소타일 백석면, 예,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십이 번의 답은 일 번. 자, 십삼 번 일산화탄소 사백삼십육 피피엠에 노출되어 있는 노동자의 혈중 카르복시 헤모글로빈 농도가 십 퍼센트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예, 물어봤는데요. 식이 주어졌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식이 주어졌고 농도는 베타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시그마 T 곱하기 C의 농도, 어, 씨오의 농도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대입만 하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그마가 영 점 일오니까요. 그래서 양변을 이제, 예, 그래서 시그마, 그래서 보면 농도는, 농도는 십이 되겠고, 이렇게 영 점 일오, 어, 곱하기, 어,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영 점 사공이죠. 사공이 곱하기 우리가 원하는 이제 시간 T 해서 곱하기 사백삼십육. 그래서 이거를 전개해서 풀면 이제 T가 영 점 사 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영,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역전에 관한, 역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십사 번 보면 사 번 복사 역전은 주로 구름이 많은 날, 일출 후에 겨울보다는 여름에 잘 발생한다라고 했는데, 아, 복사 역전 같은 경우는 보통 가을이나 가을부터 봄에 걸쳐서, 어, 많이 발생되고요. 날씨가 좋고 바람이 약하며 습도가 적을 때 발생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정 이후, 이후부터 이제 그 아침, 아침까지 주로 발생이 되고요. 이게 해가 뜨면 일출, 해가 뜨면 서서히 없어지는 게 바로 복사역전입니다. 그래서, 어, 십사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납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납입니다. 자, 일 번 보면 일반적으로 납 중독 증상은, 어, 그래서 헌터 러셀, 헌터 러셀 증후군을 일컬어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 헌터 러셀 증후군은 납이 아니라 유기수은, 유기수은에 의해서, 어, 나타나는 증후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오 번의 답은 일 번이고요. 자, 십육 번 산성 강우에 관한 수-, 내용 중 가로 안에 알맞은 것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자, 일반적으로 산성 강우는 폐, 폐하 오 점 육 이하의 강우를 말하며 기준이 되는 이 값은 대기 중에 씨오투가 강우에 포화되어 있을 때의 산도이다 하는 표현이 맞기 때문에 십육 번에 삼 번 오 점 육하고 씨오투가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자, 굴뚝의 반경이 일 점 오 미터, 실제 높이가 오십 미터, 아, 굴뚝 높이에서의 풍속이 백팔십 미터 퍼 민일 때 유효굴뚝 높이를 이십사 미터 증가시키기 위한 배출가스의 속도는, 그래서 단 이제 배출가스, 어, 어, 속도를 구하는 식을 주어졌죠. 그래서 이제 유연돌구는 일 점 오 곱하기 배출가스 속도, 그다음에 풍속 곱하기, 아, 굴뚝의 직경이니까요. 그래서 바로 대입만 하면 되죠. 일 점 오 곱하기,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이제 굴뚝의 속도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삼이 되겠습니다. 그때 유, 유효굴뚝 높이가 이십사로 높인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브이에스는, 어, 십육 미터 퍼 세크가 되겠습니다. 비교적 간단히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십칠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지상 오십 미터에서의 온도가 이십삼 도씨, 지상 십 미터에서의 온도가 이십삼 점 삼 도씨일 때 대기 안정도는, 그래서 대기 안정도는 뭐 온위로 가지고 판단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건조 단열 감률하고 환경 감률, 이걸 뭐 실제 감률이라고도 하죠. 요게 이제 절대값을 씌운 값을, 값의 이제 크고 작음에 따라서 우리가 대기 안정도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여기서 보면 우리가 건조 단열 감률을 우리가 알고 있죠. 마이너스 일 도씨죠. 백 미터 올라갈 때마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도씨가 되겠습니다. 미터당. 여기 건조 단열 감률이고, 그럼 실제, 에, 실제 감률 또는 환경 감률을 구하면, 자, 이십삼에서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가 아니지, 이십삼 빼기 이십삼 점 삼 도씨. 이때 이제 오십 미터에서 백 미터였으니까 오십에서 한 십 미터를 빼면 우리가 이거를 계산해서 풀면 마이너스 영 점 영영칠오 도씨 per 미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 그래서 결국은 R 건조 단열 감률과 환경 감률의 절대값을 비교해 봤더니만 이게 크죠. 예. 이게 큽니다. 그래서 이게 크다 보면 바로 이제 미단열 조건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단열 조건이고요. 이제 만약에 이게 같으면, 이게 같으면, 같으면 중립이고, 이제 만약에 이제 거꾸로 이, 이 R이 크면, 어? 실제 환경 감률이 크면 이게, 아, 과단열 조건. 만약에 더 엄청나게 이쪽이 더 커진다라고 하면 이게 바로 역전 조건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건조 단열 감률하고 환경 감률하고의 비를 이용해서 우리가 대기 안정도를 평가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십팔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아, 다음은 탄화수소가 관여하지 않을 때 이산화질소의 광화학 반응을 도식화하여 나타난 것이다. 기역 니은에 알맞은 분자식은, 어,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이게 쉽게 표현될 수 있어요. 엔오, 엔오가, 엔오투가 엔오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여, 여기서 나오는 원자랑 산소 분자랑 반응해서 여기 오존이 만들어지겠죠. 어, 그래서 답, 답은 십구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 황산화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사 번 보면 대기 중에 에스오투는 수분과 반응해서 에스오쓰리로 산화된다라고 하는데, 에스오투가 수분하고 반응을 하면 황산이 되겠죠. 어, 그래서 황산으로 이제, 어, 바뀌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수분이 더 가해지고 하면 황산 입자, 아, 또는 황산 미스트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